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주, 준이 사랑티비예요.
저희 사랑이에요. 저희는 오늘 리썰을 했는데 수알 봐주고 싶은데 리썰이 헬스 수알이 갖고 놀았어요. 지금 보여줄까요?
빨리 미션을 맞춰야 됩니다.
알겠어요. 빨리.
십 더하기 일은
십 더하기 일, 일.
땡!
맞잖아.
십일. 일단 한 조금 맞췄으니까 두 번째 문제, 일 더하기 일은
일 더하기 일, 이.
귀요미. 정답. 이제 한번 만져보겠어요.
예. 맞아보겠습니다. 이거는 버리고. <laughs>
준이, 준이, 준이 좀 불러볼까요? 해봐요.
주의 좀 보여볼까요? 그.